제 그림의 이제 시발점이 되는 건 여러 가지 갈래의 욕망들이에요. 자연에 있는 소재 중에 뱀, 꽃, 새 날개짓 이런 식으로 변화해 가면서 그냥 욕망의 다른 갈래들을 그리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작가 손유선입니다. 제가 처음에 한 작품은 뱀이에요. 뱀이라고 하는 거가 저에게는 아우로보스의 뱀처럼 탈피하는, 변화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뱀이, 그러니까 껍질을 벗고 나오듯이 나도 그렇게 뱀처럼 되고 싶었어요. 뭔가 그림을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림에 대한 뭐 재능이나 이런 건 다 있으신 분들이 시작한다고 생각해요. 거기에서 나의 의미를 찾는 일이 작가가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냥 어렸을 때는 사실은 밖에 잘 안 나가고 집에만 있으면서 이제 그림을 그리니까 엄마가 벽에다가 종이를 붙여주셔서 여기다 그려라 해서 맨날 거기서 그림을 그리면서 놀았어요. 제가 어렸을 때도 저의 염원을 그렸어요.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되고 싶은 거, 아니면 별들을 보면서 느끼는 그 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이가 들어서도 밖을 잘 안 나갔어요. 그랬는데 이제 어느 순간에 그러한 내 자신을 변화시키고 탈피하고 탈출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과감하게 버리고 바깥으로 나가는 길을 그림으로 택했습니다. 판화를 하고 이제 유화로 들어서서 초창기 작품인데요. 실험작들이고요. 붓을 사용해서 드로잉하는 개념으로 그림을 그렸던 작품들입니다. 그래서 정체되어 있지 않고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이거나 아니면 변화하는 이런 과정들을 그려내고 싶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던 작업입니다. 현실과 또 비현실적인 것, 뭐 아니면은 사물이 갖고 있는 그냥 그 자체의 모습과 뒤에 남겨지는 뭐 기운이라든지 궤적 이런 것들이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했던 작품입니다. 제 그림의 이제 시발점이 되는 건 여러 가지 갈래의 욕망들이에요. 자연에 있는 소재 중에 뱀, 꽃, 그리고 새 날개짓 이런 식으로 변화해 가면서 그냥 욕망의 다른 갈래들을 그리고 있어요. 첫 번째 이제 꽃에서 저의 그 처절했던 느낌을 검정색 기호나 이런 것들로 가둬놓고 뭐 이런 걸 그렸다면, 제가 세상에 나와서는 종교 행사들을 갔어요. 갔는데 모든 종교들이 촛불을 켜놓고 그 앞에서 사람들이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게 저는 욕망으로 느껴졌어요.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다른 염원이 마치 종교라고 한 하나에 모여져 있는 한 꽃 같은 느낌이 든 거예요. 그래서 분절되어 있는 각가지의 꽃을 하나로 묶고 거기에 하나씩 하나씩 다른 기호를 넣는 그림을 그려서 그 그림의 제목이 태양처럼이에요. 태양은 되지 못했지만 태양처럼. 저의 염원이었던 것 같아요.
토지문화관이라고 하는 곳이 거기서 이제 작업을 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하늘에 있는 새가 물속으로 들어가서 자기네 그 궤적을 남기는 그 에너지틱한 그런 것들을 작품을 하게 됐는데요. 전시 타이틀이 트리거고요. 뭔가 발생, 그러니까 방아쇠가 당겨지기 이전에 원인이 되었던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건 다시 내가 뱀에서 꽃에서 새로 넘어가는 욕망이 이렇게 세, 세 가지로 분절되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처음에는 뱀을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새를 그린 거예요. 소재를 이제 변화시켰는데요. 껍질을 벗고 변화하고 싶은 욕망을 담은 게 뱀이라면은 꽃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허무와 욕망이 같이 뒤범벅이 돼 있는 거라고 저는 느껴졌어요. 하늘에 있는 새가 물에 들어가서 남긴 새의 날개짓, 새 궤적들을 그리고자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검정선은 기호에서 시간 개념, 구축 개념 이런 개념을 넣고자 줄을 썼습니다. 제가 토지문학관에 가서 새를 관찰하고 느꼈을 때 새가 과연 날면서 난 자유를 느낄까? 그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굉장히 힘들게 날고 삶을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더라고요. 쫙 내려와서 터지는 듯한 느낌이 표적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림을 오랫동안 쉬었던 사람이고요. 세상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돼 있었고 저는 구시대의 사람이잖아요. 구시대의 사람이 접한 변화된 빠른 세상과 같이 부딪혀서 나오는 그림은 또 다른, 다른 새로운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새가 물속에 들어가는 것처럼 다른 세상에 들어온 다른 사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이제 시선이 전 이해해요. 곱지 않았어요. 제가 이제 늦게, 늦게 시작을 했는데 극복을 하려면은 제가 열심히 해야겠다 싶어서 밑바닥부터 책도 많이 읽고 그림도 열심히 그리고 그렇게 하면 어느 날엔가는 제 자리가 생기지 않을까, 세상에 내 자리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 아직도 노력하고 아직까지도 그 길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울림을 주는 화가요. <laughs>